얼마 전만 해도 인생은 한 번뿐을 외치던 2030 세대 욜로족이 많았는데 최근엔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이젠 요노족들이 생겨나고 있다는데요. 이 씀씀이를 최대한으로 줄여서 꼭 필요한 것만 사는 겁니다. 요새는 편의점 도시락도 비싼 건 7,000원까지 할 정도로 물가가 뛴 상황에서 이 허리띠를 졸라매는 2030 세대가 많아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대표적인 현상 하나가 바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를 쓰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올해 2분기 체크카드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92만 장이나 더 많이 발급됐는데 과소비가 우려돼서 발급받았다고 답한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한편 소비 경향도 눈에 띄게 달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 상반기 20, 30대의 하루 평균 택시 이용 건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21% 감소했습니다. 다른 연령대가 3% 감소한 것과 비교하면 큰 폭으로 줄어든 겁니다. 여기에다 액세서리점과 시계 전문점에서의 소비 감소폭도 각각 18%, 14%나 됐습니다. 또 같은 기간 스타벅스 등 고가 프랜차이즈 커피 매장에서의 결제 건수도 13% 줄었는데요. 다른 연령대에선 오히려 5% 늘어난 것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오마카세 유행도 옛말이 됐습니다. 간편식 수요가 급증한 건 물론이고 이왕이면 가격 대비 다양하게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뷔페를 찾는 경우도 많아진 건데요. 실제로 올해 20대의 뷔페 업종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30% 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 30대의 경우에도 21% 정도 늘어났습니다. 보통 청년층은 상대적으로 근로소득을 대체할 수 있는 자산이 없어서 경기 불황에선 지갑을 더 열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상황이 나아질 기미조차 느끼지 못할 정도로 경기 불확실성이 커진 것도 이 요노족 급부상에 영향을 미친 걸로 분석됩니다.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는 가운데 요노족은 꼭 필요한 것만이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새로운 소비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소비를 멀리하고 가성비와 효용성을 중시하며 스스로의 선택에 책임을 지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요노족의 이런 변화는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현대 사회의 소비 패러다임을 바꾸는 중요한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소리 세돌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